So sick of this fake love, fake love, fake love. I'm so sorry, but it's fake love, fake love, fake love. Why you sad? I don't know. 나 몰라. 웃어봐. 사랑해 말해봐.
사실 숫자가 뭐 중요하다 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또 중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<laughs> 또 저희도 이런 목표가 있어야 더 저희도 부채질이 되는 거니까요. 사실 우선 이번 앨범의 목표는 저희끼리는 이제 뭐 그냥 off the record로 그냥 저희끼리는 200에서 1위를 해보자가 사실은 저희의 목표였어요. 그리고 핫백은 지난번에 했던 MIC Drop 리믹스 스티브 아오키와 함께 했던 게 28위 정도 했기 때문에 한 10위권 정도 꼭 해보자. 왜냐면 이제 그 톱 10 위로 올라가면 정말 소위 말해서 콘크리트라고 하죠. 굉장히 치열한 아주 world에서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곡들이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우선은 10위권에 들어보고 그 다음에 1등을 꿈꿔보자라는 얘기를 저희끼리는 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200에서 1위를 거둘지 안 거둘지는 모르겠지만 우선은 당연히 핫백에서 언젠가는 꼭 1등을 해보는 게 저희의 숫자적인 구체적인 목표로고요. 그리고 뭐 슈가 형이 뭐 지나가는 말로 얘기했었지만 뭐 예, 뭐 본인 입으로 얘기하시겠어요?
그렇죠. 너무 거창한 꿈을 이야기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. 뭐 일단 꿈은 크면 클수록 좋으니까요.
그럼요.
네, 빌보드 핫백 1위 해보고 싶고요. 200도 1위 해보고 싶고요. 그래미도 가고 싶고요. <laughs> 스타디움 투어도 하고 싶고요. 정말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가수가 또 되고 싶고요. 이 모든 게 다 <laughs> 이루어지면 좋겠지만 이루어질 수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입 밖에 꺼내는 게 쉽지 않았는데 입 밖에 나온 이상 그걸 향해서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